디모데전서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제가 읽습니다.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네게 쓰는 것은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 것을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이니라. 아멘. 디모데전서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을 읽었습니다. 먼저 보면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네게 쓰는 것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가 있는 곳, 디모데가 사역하는 교회에 속히 가게 되기를 바란다. 그러나 이것을 너에게 쓰는 것은 이 디모데 전서지요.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 것을 알게 하려 함이니. 참으로 우리의 신앙과 믿음은 신비적이고 당연하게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삼위 되시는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은 최고의 신비 중에 신비입니다. 그러나 조심하고 조심해야 할 것 중에 하나가 신비주의가 되겠지요. 신앙의 신비, 믿음의 신비 속에 누구보다도 전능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의 신비 속에 우리가 살지만, 그러나 신비주의는 배격해야 된다. 성령님의 은사들을 우리가 받고 성령님의 은사를 따라 살며 또한 때로는 꿈과 환상과 예언을 주시지만 신비주의는 배격해야 한다. 그래서 먼저 조금 말씀드리는 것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라는 하나님의 종에게 내가 지체하면 사도 바울이 늦게 가게 되면 너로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 것을 알게 하려 함이니, 하나님의 집은 교회지요. 거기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 것을 알게 하려고 디모데 전서를 기록했다. 그래서 잘못 가는 첫 번째 신비주의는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당연히 지금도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고 당연히 지금도 성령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신다.
각자 개인들이 때로 예언이나 꿈이나 환상이나 지식의 말씀의 은사나 지혜의 말씀의 은사 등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들이 있다. 혹은 실제적으로 흔하다까지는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그러나 모조품인 이상한 하나님의 음성 듣기, 그러한 요즘에 상당히 미혹된 사람들이 듣고자 하는 혹은 듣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라면, 이렇게 젊은 주의 종으로 성령 충만한 디모데 같은 종에게 사도 바울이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 것을 알게 하려 함이니, 이렇게 알게 하려고 디모데 전서를 기록할 필요가 없겠지요. 왜? 디모데라는 하나님의 종이 성령 충만하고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랑하는 자로서 때때로 뭐 소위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오늘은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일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누구네 집에 심방을 가라, 누구를 만나라, 누구에게 만나서 무슨 이야기를 해라, 어째라 저째라 저째라. 오늘은 침묵해라, 혈기내지 말아라, 싸우지 말아라. 오늘은 중보기도를 많이 해라. 오늘은 어느 어느 동네 골목 어귀에 가서 복음을 전해라, 전도지를 오백 장 가지고 가라, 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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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라. 어, 그렇게 되면 되지. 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종, 성령 충만한 주의 종인 디모데에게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 것을 알게 하려 함이니, 그렇게 왜 말씀하겠어요? 더군다나 잘못된 신비 속, 신비주의 속에 들어가면 아마 사도 바울이 믿음이 적은 사람이라거나 어? 믿음이 영적 어린아이라거나 뭐 그렇게 말해볼 수도 있겠죠. 잘못된 신비주의 이론 속에 들어가면 그렇다 그 말이에요. 왜? 아니, 사도 바울이면 하나님의 뜻을 알 거고 매달 며칠 날 어디로 가라, 언제 무엇을 하라 그러면 되니까 만일 내가 지체하면 이라는 그러한 말씀을 기록하거나 이야기할 아무런 필요가 없겠지. 내가 만일 지체하면 그러는 게 아니라 내가 나는 계시로 안다. 나는 예언으로 안다. 매달 며칠 날 반드시 너와 만나게 될 것이다. 다음 달 혹은 내년 일월 뭐 그 다음 다음 달 매달 며칠 내가 해질녘에 어디로 반드시 가게 될 것이다. 그렇게 뭐 하나님께로부터 뭔가의 계시를 받아가지고 전달을 하게 되겠지.
그렇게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신비주의에 빠졌고 그 신비주의는 미혹에 빠졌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사도 중에 사도, 성령 충만한 사도 바울은 어떠한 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그 일정이 이루어질 것인지 미루어질 것인지 어떻게 될 것인지 알지 못했다. 아브라함 같은 하나님의 사람도 그러하지요. 아브라함이 아브람이었을 때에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땅으로 갔지만, 물론 그 구체적인 땅은 팔레스틴 가나안 땅이지만 말씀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갔다 그럽니다. 아니, 가나안 땅이 뭐 우리나라 대한민국으로 하면은 뭐 충청도 정도 좀 더 큰 동네지만 그럼에도 보통 사람들 입장에서는 큰 곳 아닙니까? 지금같이 비행기나 자가용이나 케이티엑스 등이 발달하니까 빨리빨리 운행하니까 그렇지만 그 팔레스틴에서 어느 쪽에 가냐 그 말이. 팔레스틴은 가지만 거기에서 우리나라 한반도로 한다, 대한민국으로 한다 그러면은 서울에 가냐, 경기도에 가냐, 강원도에 가냐, 속초에 가냐, 전라도에 가냐, 제주도 가냐, 다 다르잖아요. 그리고 그것도 양을 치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 내일은 저기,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믿음의 여정이고 걸음이지요. 사도 바울이 만일 내가 지체하면 때에 맞춰서 디모데에게 가서 그와 함께하고 또한 그 주의 종에게 행할 바를 알게 하려 하지만 그러나 늦게 갈 수가 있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지극히 얼마나 상식적이고 얼마나 정상적입니까? 사도 바울은 셋째 하늘 삼층천의 사건을 알고 있는 사람이고 그것을 증거하는 사람이고 증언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얼마나 상식적인가, 얼마나 지혜로운가. 그러나 상당한 사람들이 사도 바울의 발끝에도 그 신앙과 믿음이 미치지 못하면서 너무나 허황되고 허구적이고 이상한 신비주의에 빠져서 살아가는 일들을 너무 많이 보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디모데 같은 주의 종의 신앙이다 그러면 사도 바울이요, 오실 필요 없어요. 굳이 굳이 그렇게 일일이 잔소리 꼰대처럼 말씀할 거 없어요. 나도 음성 듣는 사람이고, 나도 성령님 임한 사람이고, 나도 성령 충만한 사람이어서 내가 행할 바는 나도 똑소리 나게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나도 새벽에 하나님께 엎드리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계시받는 사람이에요. 그러니 당신께서 이제 내가 어린아이도 아니고, 응? 이래라 저래라 그렇게 구체적으로 말해주지 않아도 됩니다. 그럴 거 아닙니까? 아니면 사도 바울도 아니 나는 정확히 계시를 받았어. 언제 어느 때 나는 가게 될 거야. 에? 심지어는 어떤 유명한 목사님이 그렇게 설교하십니다. 자기가 마음먹은 것 중에서 하나님이 이루어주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도 바울 같은 사도 중에 사도는 그러겠지요. 나는 내가 마음먹은 대로 다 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계획하고 내가 결정하고 내가 행하고자 하는 그 발걸음에 하나님이 형통하게 해주셔서 내가 세운 계획에 하나도 어그러지는 것이 없게 될 것이다. 뭐 그러겠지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진실로 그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비하게 살았기 때문에 만일 내가 지체하면, 또한 만일 내가 지체하면도 성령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이, 성령님의 감동으로. 아니 성령님이 역사하시면 만일 내가 지체하면이 아니라 정해진 시간에, 정확한 시간에, 혹은 디모데 너가 나를 필요로 하는 정확한 시간에 가게 될 것이야. 그러겠지요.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사도 바울은 만일 내가 지체하면 그러는 것입니다. 요즘에 이상한 미혹에 빠진 사람들은 자신감이 얼마나 충만하고 자신에 대한 담대함이 얼마나 있고, 음? 그 다음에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나 음성을 너무 잘 들을, 들을 수 있는데, 아, 만일 내가 지체하면 그러면은 자기가 믿음이 낮은 것이고, 야, 이런 것은 수준이 낮은 사람이나 쓰는 표현이고 말이지, 나같이 탁월한 신앙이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하지 않아. 그러겠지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 성령 충만한 사람의 모습이 이러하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해요. 성령 충만한 사람의 모습만이 아니라 삶만이 아니라 사도라도 이런 삶을 산다. 사도라도.
그러나 사도 바울 같은 이보다 더 탁월한 영성을 스스로 탁월한 신앙을 가졌다 착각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요. 그래서 내가 속히 너에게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내게 쓰는 것은 내가 속히 너에게 가기를 바라고 바라는 대로 될 것이다. 에? 주님, 속히 내가 디모데에게 가게 해 주시옵소서 믿습니다. 뭐 그렇게 가는 사람들도 있겠지요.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내가 속히 너에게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내게 쓰는 것은 만일 내가 지체하면 늦게 되면 늦게 가게 되면 너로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 것을 알게 하려 함이니 미리 가르쳐 주는 거예요. 미리 이렇게 해라. 응? 그러면 디모데라는 주의 종같이 믿음 좋은 사람이 현 시대에 어디 얼마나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이시요. 에이? 뭐 그렇게 이야기 구구절절 하실 필요 없어요. 나는 다 알고 있어요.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전혀 그렇게 되지 않았다. 최소한의 지체됨을 알고 있으면 교회의 머리가 그리스도시고 몸이 교회이며 각 지체들이 상합하고 연락해서 그 몸을 자라게 하는 것을 알고 있으면 또한 사도 바울의 도움이 교회에 나아가 디모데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것은 명확하지요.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 것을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이니라. 어리석은 신비주의 속에 들어가서 살아가는 것은 정말 어리석습니다. 진실로 성령님께서 지금도 말씀하시고 감화하시고 또한 많은 성령의 은사들을 통해 말씀하시지만 그러나 잘못된 신비주의 속에 빠져있는 사람들이라면 이러한 디모데전서 삼 장 십사 절 같은 말씀, 십오 절 같은 말씀은 자신들과 맞지 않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